자, 이번에 하는 건 뭐? 빛의 반사에 따른 광원 종류예요. 그래서 아주 매끈한 요 피부를 요만큼만 떠가지고 어떻게? 현미경으로 확대를 해볼게. 그럼 표면이 어떻게 돼 있을까? 울퉁불퉁하게 돼 있을 거야. 그래야 안 그래? 아무리 매끈한 내 피부도 현미경으로 확대하려면 요 정도 나온단 말이야. 그지? 물론 100배 정도는 안 되겠지만. 그치? 텐션 떨어지네. 자, 이때 빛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빛이 이렇게 쫙 비친다 치자. 그럼 표면에 빛이 반사되겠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쵸? 그럼 반사되는 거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사되겠지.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반사될 거예요. 아, 어렵다. 계속 그려야 되니까. 으차, 으차. 자, 요걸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이런 성질이 있네. 얘는 빛을 한 방향으로 쭉 뿌리고 있는데 빛의 표면에 반사된 이 반사광은 방향이 어때요? 어떻게 빠바방, <laughs> 빠바방. 한 방향이야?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반사가 되네? 그쵸? 이렇게. 근데 방향을 우리가 종잡을 수 있어 없어? 없죠? 랜덤 아니야? 그렇잖아. 표면에 따라서 랜덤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난반사, 난반사광. 혹은 딱 보니까 난반사가 어때 보냐면 전체적으로 쭉 빛나지. 난반사 보니까. 그치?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확산광이라고 해요. 영어로는 diffuse라고. 들어본 사람? Diffuse. 바로 diffuse는 이런 거야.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러면 밝게 다 빛나는 요것을 이렇게 되어 있는 이미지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이미지 있잖아. 걔는 이미지 색깔 그대로 다 드러나지. 그치? 다 드러나게 해준다 해서 걔를 diffuse map이라고. 이미지 종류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미지 있잖아. 그걸 뭐라고 해? Diffuse map이라고. Map이라는 건 뭐? 이미지를 뜻한다고. 오케이? 자, 요거를 보고. 자, 그럼 diffuse는 그럼 어떻게 그리나? 자, 봐. 요렇게 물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얘가 빛이 이쪽에서 이렇게 쨍 하고 칠 거야. 오케이? 그러면 요 뒤쪽이 어떻게 돼? 이렇게 어둡게 빛나겠지. 그지? 앞쪽은 환할 거고 이쪽은 어때? 어둡겠지. 왜 환해질까요? 이렇게 난반사로 되니까. 확산되니까 빛이 비치는 이 부분 환하게 빛나겠지. 전반적으로. 그치? 물론 이쪽으로 가면서 점점 옅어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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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그지? 이렇게 되겠지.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Diffuse라고 하는 거야. 이해했나요? 자, 그 다음 표면이 이렇게 싹 있는데 빛이 쫙 비쳐. 그래서 어떻게 짠 하고 반사가 되네? 그 빛이 라이트가 이렇게 이랬는데 여기 하필 이때 뭐가 있어? 나의 눈이 여기 이렇게 있네? 그러면 어떻게 돼? 큰 눈부시. 그지? 눈부셔 안 부셔? 여러분들이 날 그냥 똑바로 볼 수 있어? 어? 볼 수 있어? 눈부셔서? 그지? 빛나지? 자, 그때 밝게 빛나는 그 지점, 그거를 뭐라고 하느냐? 그거를 specular라고 해요. 이거를 뭐라고 해? 정반사. 정반사, specular. 그림은 어떻게 그리냐? 여긴 참 필기하고 있니? 저쪽 반은 필기 다 하고 있더라. 자, 여기에 어떻게? 정반사는 뿅 이런 거 본 적 있지? 여기 어떻게 된다고? 뿅 이런 거 이렇게 뿅 돼 있는 거, 이거를 정반사라고 해요. 자, 이렇게 된 거를 우리는 specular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했는데 얘가 이렇게 있던 애가 여기다가 무엇을 입어? 무엇을? 갑옷을 하나 쭉 장착을 했다고 치자. 아, 어제 토르 개봉했는데 알아요? 본 사람? 내가 봤을까 안 봤을까? 나는 당연히 봤죠, 어제. 왜? 오늘 여러분들한테 결론을 얘기해 줄게. 토르의, 아, 이건 녹화하는 버전하면 다, 너무 심하니까. 자, specular 광은 그렇게 갑옷의 메탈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쓴다. 자, 그 다음에 잘 보면 이 정반사 specular까지 우리가 했잖아.
자, 빛이 분명히 이렇게 비쳤을 때, 이렇게 비쳤을 때 반짝거리고 이게 드러나지, 그치? 근데 이 뒷부분 있지? 뒷부분, 이 부분들, 그쵸? 이 부분들은 보여야 돼, 안 보여야 돼? 빛이 닿지 않는 부분은 안 보여야 되지. 당연히 안 보여야지. 빛이 비치지도 않는데 어떻게 그냥 까맣게 아예 안 보여야 돼, 그치? 그런데 여러분들 발밑을 보세요. 빛이 안 닿는 부분. 보여, 안 보여? 왜 보일까? 어? 간접광. 잘 봐. 빛의 속성은 뭐라고? 반사, 지금 반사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얘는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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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반사. 오케이? 반사라는 이 특징을 갖고 있어. 그리고 얘는 무한 반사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 그래서 얘가 바닥에도 부딪히고, 하늘에 가서 또 구름에 가서 부딪히고, 바닥에 또 부딪히고, 뭐 책상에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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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무한으로 하다가, 잘 봐요. 여기 바닥에 쫙 있잖아. 그치? 얘가 와서 꿍! 그치? 이렇게 하는 거야. 꿍! 그러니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얘를 주변광 혹은 환경광. 이걸 뭐라고 해? Ambient. Diffuse light, specular light, 그 다음에 ambient light. 이런 용어도 있어요. Ambient는 뭐야? 우리가 ambient sound 요즘에 잠잘 때 막 듣잖아. 그치? 이런 주변 사운드, 이런 것들, 환경 사운드, 이런 것들을 우리가 ambient라고 하지. 그래서 ambient가 갖춰질 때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야. 근데 이 빛의 세 가지 반사 성질 얘네들이 바로 우리의 최종 우리 눈에 보이게 하는 거야. 보니까 어때? 그치? 물체가 보이기에 이렇게 해서 우리 눈에 보이지. 바로 diffuse light, specular light, ambient light 세 가지가 합쳐져서 우리 눈에 최종적으로 물체를 이렇게 띄우게 되는 거야. 거기다 얘 물체가 갖고 있는 원래 색 이거에다가 이 색깔 얘가 포함돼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색을 만들어내는 거야. 게다가 빛이 원래 갖고 있는 색상도 있겠지. 이런 것들을 합쳐가지고 우리 눈에다가 물체를 표현해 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diffuse map이 있는 것처럼 specular map도 따로 있어요. Ambient 이런 것도 다 따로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성능을 잠깐 몇 가지를 짚어볼 게 있어요. 아까 맥스라든가 마야 이런 것들에서는 다운이가 아까 얘기했던 저는 알고 있어서 들어봤어요 라고 했었던 거기에서는 걔는 왜 quality가 더 좋을까? 걔네 기술이 더 좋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 왜 얘는 왜 걔는 더 좋고 왜 그런데 좋은데 걔는 왜 더 느리고 얘는 조금 나쁜데 얘는 왜 더 빠르고 왜 그럴까? 여기에는 비밀이 바로 ambient라는 거에 있어. Ambient를 일반 그런 엔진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야? 무한 반사를 몇 시간이고 며칠고 계산해내는 거야. 그 느낌으로. 그러니까 오래 걸리겠지. 연산량이 많아. 그래서 그 사실감을 표현하는 거야. 그 뭐 밑에 멋진 이런 느낌 있잖아. 그게 나오는 거지. 그치? 근데 실시간 엔진에서는 그 무한 반사를 그거를 실시간으로 그거를 계산하려니까 이거 한번 물체 한번 하고 팔을 쭉 해보는데 3일 동안 기다려야 돼. 해야 안 돼? 안 해줘. 언제 죽어? 3일 후에 죽어야 되는데 여기서 또 3일 기다려야지. 실시간 엔진에서는 이 ambient light를 계산에 활용하기가 어렵겠죠. 이 계산 무한반사를 계산해놔야 되니까. 그래서 실시간 엔진에서는 이 ambient light를 어떻게 하느냐. 자, 밑에 여러분들 신발 밑에 색상을 보니까 어때요? 무슨 색 톤인 것 같아? Gray 톤. 약간 dark gray 느낌. 그치? 그지? 아, 얘네가 보다 보니까 그래 이 ambient 색깔이 반사반사 되다 보니까 일단 색상에 어떻게 소실돼 에너지가 소실돼서 보니까 예, 일단 어둡네. Dark gray 느낌이야. 일단 첫 번째 조건 dark gray야. 그러다가 이런 곳에 있는 것과 빨간 조명이 있는 곳과 그 다음에 파란색 하늘이 있는 곳에서의 느낌을 보니까 주변색은 파란 하늘이 있어. 그러면 파란색에 부딪히 반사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 그치? 그러면 그 주변색은 무슨 색을 띠겠어? 푸르스름한 dark gray 느낌을 띠는 거고. 빨간 조명이 있는 데는 불그스름한 gray가 있는 거고. 우리 유니티를 잠깐 열어보면 내가 유니티에다가 그냥 일반 sphere를 아니 이거 왜 플레이가 하냐? 유니티에다가 sphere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얘를 하나 만들고 내가 얘를 이렇게 옮겨볼게.
어, 잠깐, 여기도 이 기능 알고 있지? 내가 얘를 이렇게 옮길 때마다 화면이 따라서 움직이는 거? 이거 몰라? 이거 꿀팁이잖아, 그지? 이거 만약에 이렇게 안 하고 여러분들이 얘를 이렇게 화면에서 하려고 하는데 아, 저쪽 아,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움직여야 되잖아. 그지? 이런 거 많지? 이때 뭘 하면 그 Shift F키를 누르는 거야. 물체를 선택하고 Shift F. 그럼 얘한테 초점이 가지. F는 그냥 초점만 준다면 Shift F는 얘한테 따라가라는 초점이야. 그럼 어떻게 되냐? 잘 봐. 이제부터 내가 이렇게 조금 멀리 해놓고 얘를 움직이거나 할 때마다 어떻게 얘한테 초점이 가. 내가 플레이어한테 초점을 줬다? Shift F. 됐죠? 이거 Shift F 이렇게 줬지? 그지? 이렇게 놓고 플레이 해보자. 그럼 우리의 씬창이 어떻게 되냐? 내가 움직일 때마다 같이 따라 움직여. 플레이어한테 포커스를 두고서 움직이지. 테스트할 때 좋지. 되게 광활한 맵을 할 때, 아, 이걸 얘가 어디에 맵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때. 그치? 어, 요 정도 팁 알아두세요. 자, 어쨌든 얘기하려고 하는 건 그거 아니었어. 자, 여기 보자. 여기에 보면, 내가 약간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할게. 자, 여기에서 봤을 때, 잘 봐요. 여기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요 부분 있지, 요 부분. 그지? 요 부분이 뭐야? Diffuse가 보이는 부분이야. 그게, 아, 그래서, 그지? 근데 여기가 밝지? 여기만. 이게 뭐야, 그러면? Specular가 되는 거고. Ambient는 여기만 삐는 게 아니라 얘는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겠지, ambient. 그치? 근데 여기는 너무 어두우니까 여기를 가까이 가서 보면 여기 어때? 색상이. 약간 푸르스름한 색이 섞여 있는 거 보이나? 아, 제가 색맹이라. 아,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내가 거기까지는 못하고. 왜 이게 되느냐? 윈도우 메뉴를 한번 볼까요? 윈도우 메뉴에 윈도우 메뉴에 밑으로 내려서 보면 렌더링에 lighting이라는 게 있어. 나중에 아트 시간 때 또 배우게 될 거야. Lighting이라는 게 있어. 얘를 클릭해서 보면 이 lighting 카테고리 이 창이 하나 뜨지. 에디터가 뜨는데 이게 environment라는 게 있어요. Environment가 있는데 얘를 클릭해 봐. 그럼 여기에 environment라고 돼 있고 밑으로 이렇게 되면 environment lighting이라는 게 있지. 아까 얘기한 걸로 하면은 환경광.
환경광 소스를 얘는 뭘로 쓴대? Skybox. 바로 여기 위에 있는 하늘 있잖아. 요거, 요거, 요거. 요 데이터를 쓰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색상이 뭐 그런 느낌이 나는 거야. 푸르스름한. 또 하나. 이 소스라고 되어 있는 요걸 skybox가 아니라 이번에는 컬러로 바꿔보자. 그러면 뭐가 돼? Ambient color로 바뀌어. 그죠? Ambient color로 바뀌어. 이게 뭐라고? 바로 주변광, 환경광을 만들어내는 거야. 얘를 클릭해볼까? 봤더니 어때? 일단 내가 얘기했던 대로 dark gray에 푸른색 계통의 색이 섞여 있지. 푸른색 계통의 dark gray지. 왜 이렇게 하겠어? 이걸 실시간으로 계산 안 하고 이렇게 놓는 거야? 실시간으로 하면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런 real-time 렌더링, 렌더링이라는 건 무조건 그리는 거야. Real-time으로 실시간으로 그리는 이런 엔진에서는 ambient처럼 저런 무거운 연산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 무엇을 해? 그냥 고정값을 바꿔버린 거야. 에이, 보니까 대충 그냥 dark 어두침침하네. 그냥 이렇게 놓고 어떻게 ambient 계산 안 하고 그냥 값을 박아버리지. 계산할 게 없잖아, 그럼. 그러니까 실시간 real-time이 될 수 있는 거야. 단, 해상 쪽은 그럼 퀄이 어떻게 되겠어? 조금 떨어지겠지. 근데 요즘 엔진들은 어떻게? 이거를 사실적으로 그리는 기법들을 내부적으로 엔진으로 외부에서 막 해서 탑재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물리 기반으로 사실적으로 그릴 수 있는 이런 렌더링 기법들을 나눠. 그런 것들을 넣어서 점차 점차 quality를 높여가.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때? 대표적으로 아까 light map이라는 거 내가 얘기했지. Light map이 뭐예요? Light map이 ambient까지 이거를 어떻게 구워서 그만큼 오래 걸리는 그 작업을 구워가지고 이미지로 만드는 작업. 그러니까 어때? 저렇게 박아서 실시간으로 저게 아닌 구워서 작업하기 때문에 어때? 되게 빠르겠지. 그리고 quality는 어때? 좋겠지. 그래서 그런 쪽 분야 사람들이 이쪽으로 넘어왔을 때 그 정도 quality를 내려면 무엇을 공부했냐? 바로 light mapping에 대한 그걸 어떻게 사실적으로 구워서 내가 원하는 그 느낌으로 연출할지에 대한 그것들을 좀 많이 연습해야 돼. 그리고 저것도 결국은 렌더링 거는 거하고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까 적게 걸릴까? 오래 걸리지. 그래서 아까 노가다를 하는 그 아트 쪽에서는 직군 중에 제일 노가다가 심한 직군이 애니메이터하고 배경 직군이야. 왜? 저 light map을 계속 굽거든. <laughs> 겁나 오래 걸려. 근데 해보니 아니네? 그럼 어떻게? 다시 굽어. 해보니 아니네? 다시 굽지. 그래서 실무에서 어떻게? 야, 이거 내가 얘한테 맡기는 것보다 어떻게? 한번 구워놓고 요 느낌이 아니야. 근데 요 대충 구워놓고 이걸 어떻게? 이미지로 뽑아줘, 얘네가. 그럼 그 이미지를 포토샵에 내는데 갖고 가서 어떻게? 내 손으로 다시 그려. 음영을 다시 그려. 이걸 손맵 처리한다.
Light map을 내가 그리는 거야. Quality 어떻게 됐어? 올라가겠지? 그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있어. 유니티 버전업이 됐네? 그럼 어떻게 light map을 새롭게 보여야 될 수 있거든. 그럼 어떻게? 내가 이 손수 그은 거 이거 어떻게 해? 그래서 실무에서는 한번 이 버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잖아? 그럼 버전업 하기는 거의 불가능해. 엮여 있는 게 너무 많았어. 그지? 그래서 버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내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엔진 버전은 나만 이거 새로운 거 나왔으면 이 기능으로 바꿔줘야지 이게 아니야. 다 걸려 있어. 그래서 한 번 바꾸는 거야. 됐죠? 그래서 이 얘기를 그럼 들어두는 게 필요하겠어? 안 들어두는 게? 안 들어도 되겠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 이것들은 어떻게 이렇게 얘기한 거고. 자, 내가 ambient color로 바꿔놨더니 좀 더 강하게 보이죠? 느낌을. 아까하고 다르지? 저 주변에 있는 저거 skybox 저런 형태로 하늘로 배치된 거에서 그냥 dark gray로 내가 강제로 때려버렸더니 어떻게 diffuse 느낌은 요게 강하게 드러나고 요거에는 specular로 쫙 나오고, 그지? 그리고 dark gray니까 ambient는 요 느낌으로만 이렇게 되죠. 그지? 자, 여기까지가 빛의 반사에 대한 성질을 이용해서 세 가지 얘네들을 만들었어. 이렇게? Ambient라는 말은 되게 많이 쓰이게 될 거야. Ambient occlusion 들어봤나요? Occlusion이라는 건 뭐야? 차폐, 뭐 가린다는 얘기야. 그럼 주변을 가렸어. 그럼 뭐가 생기겠어요, 여러분들? 빛에서 주변을 가렸어. 그러면 음영이 생겨. 맞아? 그러면 음영이 생긴다, 그림자가 생긴다는 거야. Ambient occlusion은 저런 모서리들을 보면은 어떤 면과 면이 만나는 지점을 보면 그 사이가 어두워져. 그래서 저런 데도 봐봐, 봐봐. 그러면 면과 면 사이가 만날 때 거기에 음영이 반드시 생기게 돼 있어. 짙든 약하든. 그지? 3D니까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어. 그 음영을 표시하는 게 ambient occlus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거를 내가 선map으로 그리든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든 이미지를 뭐라고 해? Ambient occlusion map이라고 하는 거죠. 반짝임 정도만 이미지로 뽑아낸 거를 specular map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지형의 높낮이만 우리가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흰 거냐 까만 거냐 이것만 가져다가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Gray scale map. 이미지의 종류. 자, 요거 끝나고 막 이미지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이어서 해볼 건데 잠깐 쉬었다 갑시다.